떠먹여주는 운동 채널 관절사용설명서.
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요즘 운동을 하려고 해도 밖으로 나가기 귀찮아서 운동을 포기하셨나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가만히 있어도 하지 전체 근육을 동원해서 땀을 쫙 뺄 수 있는 밸런스 운동 루틴입니다. 그럼 바로 갈까요?
자, 운동은 한 동작당 30초 할 거예요. 가장 쉬운 동작부터 점점 어려워지니까요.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테스트 해보세요. 첫 번째 동작은 먼저 왼발을 오른발 뒤에 놓고 발을 일자로 만드세요. 그 다음 체중을 뒷다리에 싣고 균형 잡을 거예요. 간단한 동작이죠? 준비되셨죠? 준비, 고! 자, 30초간 균형 잘 잡으시고요. 운동하는 다리는 왼쪽 다리예요. 이 동작은 밸런스 운동에서 가장 기초적인 동작인데요. 아마 이것도 힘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렇죠? 혹시 넘어질 것 같다고요? 이런 분들은 의자를 옆에 두거나 벽에 가까이 서서 넘어질 때 벽 쪽으로 넘어지세요. 첫 번째 동작이라 다들 할만하시죠? 너무 좋아요. 파이팅! 오케이, 그만. 자, 이번엔 발을 바꿔서 오른발도 해야죠. 30초 갈게요. 준비, 고! 자, 오른발을 왼발 뒤에 놓고 발을 일자로 만드세요. 그 다음 체중은 오른발에 놓는 거 기억나시죠? 몸이 앞으로 숙여지면 안 돼요. 정말 간단해 보이지만 발바닥과 하체에 힘이 많이 들어가죠? 최대한 균형 잡으려고 노력하시고요. 지면을 느끼면서 균형을 유지하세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조금만 더 파이팅! 오케이, 그만. 자, 다음 동작은 똑같은 자세에서 시선을 바꿀 거예요. 먼저 왼발을 뒤에 놓고 발을 일자로 만드세요. 그 다음 시선을 위, 아래, 좌, 우로 이동할 거예요. 30초 갈게요. 준비, 고! 자, 왼발 뒤에 놓고 체중은 뒷다리에 실은 다음 시선을 천장, 그 다음 바닥, 왼쪽, 오른쪽으로 천천히 이동하세요. 첫 동작보단 조금 더 균형 잡기 힘들죠? 시각은 우리 몸의 균형 감각을 담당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따라서 밸런스 운동을 할 때 시선을 바꿔주면 그만큼 각 관절의 균형을 담당하는 기관들이 더 활성화되면서 운동 효과를 올릴 수 있어요. 꿀팁이죠? 거의 다 왔어요. 조금만 더 힘내세요. 오케이, 그만. 이제 오른발 해야죠. 아직까진 여유 있죠? 포기하지 마세요. 30초 갈게요. 준비, 고! 자, 오른발 뒤에 놓으시고요. 균형 잡은 다음 위, 아래, 좌우로 시선을 이동하세요. 아직 넘어진 분들은 없죠? 벌써 실패했다면 반성하세요. 밸런스 운동은 2주 정도 꾸준히 하면 금방 좋아지니까요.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따라하세요. 그럼 하체가 단단해지고 다치는 빈도도 확 줄 거예요. 너무 좋아요. 파이팅!
오케이, 그만. 자, 다음 동작은 조금 더 난이도를 올리기 위해 눈을 감을 거예요. 똑같이 왼발을 뒤로 놓고 시작할게요. 30초 갈게요. 준비, 고! 자, 먼저 왼발 뒤에 놓고 발을 일자로 만든 다음 눈을 감으세요. 시선을 이동하는 것보다 아예 시각을 차단하면 관절의 감각기관이 더 활성화되면서 발목이나 무릎과 같은 하지의 움직임이 더 잘 느껴질 거예요. 그만큼 운동 효과도 좋아지니까요. 조심해서 잘 따라오세요. 넘어질 것 같다고요? 이런 분들은 꼭 벽 옆에서 따라하면서 넘어질 때 벽 쪽으로 넘어지세요. 아직 동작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다치면 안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그만. 자, 오른다리도 해야죠. 30초 갈게요. 준비, 고! 오른다리 뒤에 놓고 발 일자로 만든 다음 눈을 감으세요. 혹시 너무 힘든 분들은 눈을 뜨고 하세요. 계속 운동하면 금방 좋아지기 때문에 좌절하지 말고 단계를 낮춰서 천천히 따라오세요. 할 수 있어요. 파이팅! 오, 잘 따라오시네요. 좋아요. 파이팅! 오케이, 그만. 자, 이제 준비 운동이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운동해야죠. 방법은 똑같이 왼발을 뒤로 보내서 일자로 만든 다음 오른다리를 위아래로 올렸다 내렸다 할 거예요. 조금 어렵겠죠? 3초 갈게요. 준비, 고! 자, 왼발 뒤로 둬서 발을 일자로 만들어 주세요. 균형 잘 잡으시고요. 이제 오른다리를 천천히 위아래로 올렸다 내렸다 하세요. 다리까지 움직이니 왼다리에 더 힘이 많이 들어가죠? 혹시 너무 어려운 분들은 옆에 의자를 놓고 의자를 잡은 상태에서 하다가 익숙해지면 손을 떼세요. 잘하고 있어요. 조금만 더 힘내세요. 파이팅! 오케이, 그만. 자, 오른발도 가야죠. 30초 할게요. 준비, 고! 오른발 뒤에 놓고 발을 일자로 만드세요. 그 다음 똑같이 왼다리를 위아래로 천천히 움직이세요. 잘 안된다고 왼다리가 빨리 움직이면 안 돼요. 밸런스 운동은 정확한 자세로 천천히 움직이는 게 투자한 시간 대비 효과가 좋으니까요. 천천히 움직이세요. 아시겠죠? 이제 조금 땀이 나죠? 할 수 있어요. 조금만 더 힘내세요. 오케이, 그만. 자, 다음은 한 발로 균형 잡을 거예요. 먼저 무릎을 편 상태에서 왼발부터 할게요. 30초 가야죠? 준비, 고! 자, 왼쪽 무릎을 쭉 펴고 오른발을 들어서 균형을 잡으세요. 이제 점점 다리가 후들거리죠? 엉덩이에도 힘 꽉 주시고요. 몸통이 흔들리지 않게 균형 잘 잡으세요.
좋아요. 조금만 더. 오케이, 그만. 자, 오른다리 가야죠. 똑같이 30초 할게요. 준비, 고! 자, 오른다리 무릎 쭉 펴고 왼다리를 들어 균형을 잡으세요. 이때 골반이 왼쪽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엉덩이에도 힘 꽉 주시고요. 너무 어렵다면 팔을 벌려서 균형도 잡아보세요. 안 되겠으면 의자를 옆에 둬서 넘어질 때마다 잡으면서 운동하세요. 여러분은 할 수 있어요. 조금만 더 파이팅! 좋아요. 조금만 더. 오케이, 그만. 자, 이번엔 무릎을 30도 정도 구부려서 운동할 건데요. 이제 조금씩 더 어려워져요. 왼발부터 갈게요. 30초 갈게요. 준비, 고! 오른발을 들어서 왼발로 균형 잘 잡으시고요. 왼무릎을 30도 정도 구부리세요. 이제 허벅지도 터질라고 하죠? 아, 무릎을 편 것과 구부린 것의 차이가 뭐냐고요? 무릎을 펴면 무릎의 인대들이 팽팽하게 당겨지면서 허벅지 근육이 쉴 수 있어요. 이때 발목과 발의 근육들이 더 사용되고요. 무릎을 구부리면 무릎의 인대가 느슨해지면서 허벅지 근육들이 힘을 써줘야 돼요. 무릎을 구부리면 허벅지가 터지는 게 느껴지죠? 좋아요. 파이팅. 오케이, 그만. 자, 이제 오른발 가야죠. 벌써 지친 건 아니죠? 30초 갈게요. 준비, 고! 자, 왼발 들고 오른발로 균형 잡으면서 무릎은 30도 구부리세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무릎을 펴면 발목과 발에 집중할 수 있고요. 무릎을 구부리면 무릎 주변 근육들을 더 쓸 수 있어요. 따라서 발목과 발의 재활이 목적이면 무릎을 펴고 하시고요. 무릎의 재활이 목적이면 무릎을 구부려서 하세요. 꿀팁이죠? 좋아요. 조금만 더 파이팅. 오케이, 그만. 자, 이번엔 무릎을 구부렸다 펼 거예요. 왼발부터 갈게요. 30초 갈게요. 준비, 고! 자, 오른다리 들고 왼다리로 균형을 잡은 다음 무릎을 천천히 구부렸다 펴세요. 이때 주의사항은 무릎이 엄지발가락 안쪽으로 넘어가면 안 돼요. 엄지발가락에서 수직으로 선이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무릎이 이 선을 건드리지 않도록 움직이세요. 아시겠죠? 거의 다 왔어요. 파이팅! 오케이, 그만. 자, 오른쪽 가야죠. 30초 할게요.
준비, 고! 오른발로 균형 잘 잡으시고요. 왼발을 들고 무릎을 30도 구부렸다 펴세요. 이제 작은 공간만 있어도 운동할 수 있죠? 무릎 움직임 신경 써야 돼요. 혹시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무릎을 편 상태에서 버티세요. 무릎이 아프면 이 동작은 아직 무리예요. 너무 잘 따라오네요. 파이팅! 오케이, 그만. 자, 이제 두 동작 남았어요. 마지막 두 동작은 조금 어려울 거예요. 방법은 왼발로 균형을 잡은 상태에서 무릎을 천천히 구부리면서 세 지점을 터치할 건데요. 첫 번째는 앞쪽, 그 다음 뒤쪽의 바깥쪽, 마지막으로 뒤쪽의 안쪽을 찍고 돌아오세요. 30초 갈게요. 준비, 고! 자, 균형 잘 잡으시고요. 오른발을 앞쪽, 뒤쪽의 바깥쪽, 안쪽을 차례대로 찍으세요. 주의사항은 최대한 찍을 수 있는 거리만큼 멀리 찍으세요. 체중은 항상 왼다리에 있어야 돼요. 이 동작은 조금 힘들죠? 그만큼 기능적인 운동으로 운동 효과도 좋으니까요. 마지막까지 열심히 따라오세요. 파이팅! 오케이, 그만. 자, 오른다리도 해야죠. 오, 이제 마지막 동작이네요. 정말 잘 따라왔어요. 마지막 30초 힘내세요. 준비, 고! 자, 오른발로 균형 잡으면서 앞쪽, 바깥쪽, 안쪽을 왼발로 살짝씩 찍으세요. 왼발은 되도록 체중 이동이 되지 않도록 콕 찍으세요. 이 동작은 재활운동에서도 마지막에 필수로 하는 동작이니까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너무 어려우면 의자를 잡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거의 다 왔어요. 셋, 둘, 하나. 수고하셨습니다.
궁금한 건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늘도 건강하세요.